나는 먹방을 하는 크리에이터다. 내가 인터넷 티비에서 처음부터 먹방을 했던 건 아니다. 초창기에는 게임 방송을 했었는데 게임을 아주 잘하지도 못하고 말빨과 순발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해서 별로 인기가 없었다. 그러던 중에 요리킹 비룡이란 크리에이터의 방송을 보면서 바로 이거다 싶어 도전했다. 내가 진행하는 먹방은 요리를 한 다음 먹는 요리킹 비룡 포맷과는 달리 시작부터 맹렬히 먹는 것으로만 구성했는데 의외로 반응이 좋았다. 나는 그저 맛있게 많이 먹으면 되는 것이어서 크게 어려울 것도 없었다. 먹는 시간이 대부분을 차지하므로 순발력이나 말빨 따위는 별로 필요하지도 않았다. 내 먹방은 방송이 거듭되면서 서서히 유명세를 탔고 나는 온라인 먹방 세계에서 유명인이 되었다. 나는 최근 들어 주로 고기 먹방을 진행했다. 예전에는 라면도 먹고 피자도 먹고 치킨도 먹었지만 역시 내 체질에는 구워 먹는 고기가 맞았다. 지글대며 고기가 구워지는 소리는 팬들의 심금을 울리고 그들의 허기를 자극하거나 달래주는데 더없이 좋은 음향 효과였다. 그들은 내 방송을 보면서 먹는다는 본능을 보고 듣는 것으로 치환하여 대리만족했다. 먹방을 시작하면 난 십 인분 이상의 고기를 앉은 자리에서 먹어치운다. 팬들은 내가 고기를 맛있게 그리고 많이 먹을수록 별풍선을 많이 보내준다. 그 별풍선은 돈으로 바뀌어 내 경제를 책임진다. 생각해보면 이보다 나에게 더 편하고 어울리는 직업이 있을까 싶다. 사람들은 먹방을 한다고 하면 뚱뚱한 사람인 줄 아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 굳이 따지자면 나는 근육질에 가깝다. 근육을 키우기 위해 따로 하는 운동은 없다. 아직 젊기 때문일 게다. 근육이 빠지는 나이가 되면 운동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한다. 팬들이 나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가 아무리 먹어도 살이 안 찐다는 것이니까. 아마 근육이 사라지고 뚱뚱해진다면 팬들도 금방 물거품처럼 사라질지도 모른다. 요즘 들어 눈에 부쩍 들어오는 팬이 있다. 그녀의 아이디는 에이린. 이따금씩 채팅방에 들어오던 그녀는 어느 순간 별풍선을 아낌없이 날려주더니 요즘에는 최고급 한우 고기를 보내준다. 한 번은 그녀가 동영상 편지를 보내준 적도 있었다. 크리에이터 고기러버님, 저 에일린인데요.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 파이팅! 나는 그녀의 허락을 받고 그녀가 보낸 동영상 편지를 먹방 중에 틀었는데 그 반응이 가히 폭발적이었다. 그녀는 젊고 예뻤으며 친절한 말투의 소유자였다. 먹방 여신 에일린. 그 후로 그녀는 자연스레 먹방 여신이 되었고 그녀가 채팅방에 뜨면 내가 질투할 만큼이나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다.
그녀는 그 후로도 가끔씩 고기를 보내주었다. 아, 오늘도 에일린님이 에이뿔뿔 한우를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녀는 고기를 어디서 구하는지 정말 맛있는 것들만 골라서 보내주었다. 고기는 늘 아이스박스에 포장되어 배달되었는데 특이한 점은 고기를 감싸고 있는 랩에 어떤 글자도 적혀있지 않다는 것이었다. 목장 운영하시나? 나는 방송에서 가격표조차 보이지 않는 랩을 뜯어내며 멘트를 날렸다. 내 멘트에 팬들도 에일린에게 몰려가 직업이 뭐냐고 물었다. 에일린은 대답하기 곤란한지 침묵으로 일관했다. 에이, 에일린님 그러지 마시고 시원하게 알려주시죠. 구체적으로 안 알려주셔도 돼요. 예를 들어 금융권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평범한 중소기업 다닙니다. 등등 많잖아요. 침묵하던 에일린이 마침내 채팅창에 글을 올렸다. 내일 동영상을 보내드릴게요. 별거 없지만. 모두들 아쉬움을 뒤로하고 다음 날의 먹방을 기다렸다. 나 또한 그녀의 직업이 궁금했다. 예쁘고 배려도 많은 여자는 도대체 어떤 일을 하며 살아갈까? 침대에 누워서도 온통 그녀에 대한 생각뿐이었다. 다음 날 먹방이 시작되자 평소보다 많은 유저들이 내 방으로 몰려들어왔다. 나로서는 그녀에 대한 의문도 풀 수 있고 유저들도 많이 들어오니 기분이 좋았다. 유저들은 방에 들어오자마자 그녀의 동영상에 대해 떠들어댔다. 오늘의 먹방 재료 오겹살은 안중에도 없는 듯한 분위기였다. 흠, 오늘 주인공은 내가 아니라 에일린이구만. 하지만 그녀와 팬들의 사이를 질투하지는 않았다. 나도 다른 팬들과 유저들처럼 에일린을 은근히 좋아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에일린의 등장을 기다리던 내게 그녀로부터 쪽지가 왔다. 오늘은 바빠서 채팅창에는 들어오지 않고 동영상만 보낸다는 메시지였다. 나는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공지하고 바로 에일린이 보낸 동영상을 공개했다. 나도 유저들도 처음 보는 영상이었다. 영상 속에서 에일린은 검고 긴 생머리를 어깨까지 늘어뜨리고 고기를 다듬고 있었다. 여기저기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 걸 봐서 정육점인가 싶지만 진열된 고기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 뼈에서 능숙하게 고기를 떼어내는 에일린. 잠시 후 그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지금 손질하는 고기가 크리에이터 고기 러버님에게 보내는 마지막 선물이네요. 그동안 제가 잡은 고기가 모두 소진되었거든요. 모두 고기 러버님과 팬들 덕분입니다. 다시 고기가 생기면 보낼게요. 그동안 행복했어요. 채팅창으로 유저들의 웅성거리는 문자들이 빠르게 올라갔다. 무슨 말? 이제 안 나타난다는 뜻인 듯? 결국 정육점 사장이었나? 정육점인데 왜 진열된 고기가 없지? 정육점을 하지만 고기는 팔지 않는다?
유저들이 낄낄거리며 자신들만의 결론을 내리는 중에 동영상 속의 에일린은 고정되어 있던 카메라를 들고 전체 실내 공간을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샅샅이 보여주었다. 나와 유저들은 그녀가 보여주는 실내 공간을 보고 모두 경악했다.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그 누구도 몰랐다. 그저 경악했을 뿐이다. 이런 일은 모두가 처음이었기에. 그녀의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로 돌며 보여준 것은 벽에 걸린 사람의 껍데기였다. 뼈에서 고기를 발려내고 난 후 남겨놓은 껍데기를 마치 장식물처럼 두 면에 벽에 걸어놓았다. 이, 이것은... 그럼 내가 그동안 그녀로부터 받아먹은 고기는? 나는 구토를 하기 시작했다. 방송 중임에도 구토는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충격을 받은 유저들은 나의 토악질은 아랑곳 않고 그저 그녀가 보내준 동영상을 볼 뿐이었다. 누군가가 채팅창에 멘트 하나를 남겨놓았다. 에일린, 미국 최초의 여성 연쇄 살인범.